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자주 들고 다니면서 착용하고 있는 데일리 액세서리들을 가져왔어요. 저는 반지를 레이어링 하는 걸 좋아해요. 수술방에서 근무할 때는 반지를 잘 착용을 못했어요. 반지를 착용하면 어차피 가서 빼야 되고 하니까 음, 주말이나 이럴 때 반지를 착용 여러 개를 레이어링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볼드한 거 하나랑 이런 볼드한 세 겹으로 되어 있는 듯한 이런 볼드한 링이 있어요. 이거는 보통 검지에 이렇게 껴주고, 그리고 이렇게 심플한 링, 심플하게 생긴 이런 링은 여기 엄지에 이렇게 탁 껴주면은 이런 느낌이 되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룩이 다 완성이 되는데, 여기서 어, 뭔가 좀 아쉽다 이렇게 할 때는 이런 볼링 있잖아요. 볼을 하나 더 껴줍니다. 뭐 검지에 두 개를 껴, 낀 게 좀 그렇다면은 이렇게, 이렇게 중지에다가 이렇게 껴서 포인트를 줍니다. 이렇게 저는 손을 움직일 때 이렇게 뭔가 반짝반짝 은은하게 반짝반짝 거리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지를 레이어링 하는 거 좋아합니다. 오늘은 제일 많이 사용, 착용하는 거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종류만 보여드릴게요. 이 세 개는 아웃오브레이블 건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번에 살 때 같이 샀는데 조합 짱짱입니다. 이 목은 그냥 실버, 무슨 끈이라고 하더라? 실버인데 이렇게 그냥 줄 하나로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어, 원래 펜던트가 달려 있었는데 펜던트를 그냥 빼버렸어. 빼버리고 이렇게 이거 하나만 심플하게 착용하는 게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목걸이는 예전에는 많이 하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걸리적거려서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좀 결혼식이나 이런 좀 데이트하거나 할 때 좀 자주 착용하는 진주 목걸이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템입니다. 이거 되게 심플하죠? 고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초점이 안 돼. 이런 식으로 이게 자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뿅 하고 떨어집니다.
이렇게 훅 하고 떨어지기 때문에 이 막 진주가 이렇게 뭐 저는 목걸이 하는 걸 이렇게 혼자서 잘 하긴 하지만 이게 정말 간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쑥 붙이면 끝이야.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은 진주, 저는 귀에는 큰 거 하는 거 좋아하는데 막 목에 거추장스럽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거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언뜻 언뜻 보이게 언뜻 언뜻 보이게 하는 거 좋아합니다. 다, 다 잠그면은 이렇게 진주가 한지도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귀를 좀 밝혀주고 싶다 이러면 이 제품을 사용해요. 이렇게 알이 좀 큰 진주예요. 알이 좀 큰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저 귀 진짜 작거든요. 귀가 진짜 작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한쪽만 이렇게 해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이런 식으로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귀가 언뜻언뜻 보이게끔 실버가 또 요즘에 동글동글한 거에 꽂혔어. 동글동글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요즘에는 또 포인트를 줘요. 근데 이거는, 이 제품은 진짜 그냥 아무 때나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원터치 방식으로 생겨가지고 이런 느낌? 이번 여름에 핀을 꽂혔어요. 그것도 아주 왕핀에. 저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왕핀에 꽂혀서 <laughs> 하나를 구매했는데, 그리고 이거는 똑딱입니다. 이렇게 똑딱 해서 이걸 이쯤에 딱 이렇게 꽂아줘요. 귀, 귀 살짝 올라가는 이 지점에 이렇게 꽂아주면은 끝이에요. 저는 이렇게 하는 거 좋아했거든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골드 제품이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D자로 생긴 이런 골드 이어링인데 D자로 생겼어요. 얘를 진짜 많이 썼어요. 약간 링귀걸이를 하고 싶지만 링귀걸이가 너무 질린다는 생각이 들 때 이렇게 심플하게 해 착용해봤습니다. 들리죠?
이렇게도 많이 착용하고 다녔습니다. 그 다음에 라스트! 이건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이 진주 스, scrunchie? 진주 밴드 고무줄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심플한데 저는 옷도 약간 심플한 것만, 심플, 심플한 거 아니면 잘 안 입, 안 입거든요. 머리도 이렇게 깔끔하게 묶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묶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쪽은 좀 이런 느낌 스. 애교머리 잘라달라고 해서 잘랐는데 처음에 엄청 짧았다가 좀 많이 길어졌어요. 지금 딱 예쁜 것 같아. 근데 저는 이렇게 다니는 것도 좋아하지만 극강의 깔끔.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렇게 살짝 내립니다. 이렇게 더듬이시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일단 요즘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들을 보여드렸어요. 이런 심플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처럼 이렇게 심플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저한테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심플한 아이템 거의 안 바꾸고 매일 손이 가는, 손을 댈 때도 부담스러움이 하나도 안 느껴지는 아이템, 그런 아이템 정말 좋아합니다.